비 오면 안 되는데 지금 태국이 하루에 한 번씩은 비가 와요. 아침에 안 오면은 어, 건너자. 아침에 안 오면 저녁에 오고, 저녁에 오면은 무슨 말이지? 아침에 오면은 저녁에 안 오고, 아침에 안 오면 저녁에 와요. 근데 오늘 아침에 비가 안 내렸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차이나타운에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 차이나타운 가기 전에 이 차이나타운 전 역에서 내리면은 어, 특이한 카페가 있대요. 그래가지고 이 카페가 로컬 사람들이 많이 가는 카페인데, 아, 이 옷이 학교 교복이구나. 아까 지하철에서 되게 많이 봤는데 뭔가 축구 좋아해가지고 입은 옷인 줄 알았어요. 근데 교복이었어. 근데 태국 교복은 양말하고 신발까지 다 맞추더라고요.
นาน นานใช่นาน
찐빵하고 만두 같아요. 아, 딸란노이. 어, 여기다. 여기가 그 카페인데 카페 앞에도 이렇게 그림이 있고 카페 건물에도 이렇게 그림이 있고, 이 마더로스터카페. 뭐야, 카페 올라가야 되는데 아, 무슨 컨셉을 이렇게 잡았대? 여기 밖에는 뭔가 그림 많이 그려놓고 히피스럽게 했으면서 안에는 뭔가 이 고철이라고 해야 돼, 쓰레기라고 해야 돼. 왜 컨셉을 이렇게 했지? 근데 욕하고 싶어도 카페 이름에 엄마가 들어가. 오, 고양이. 음. 오, 위에 분위기는 어, 동남아 카페 분위기가 나요. 메뉴는 한 사, 오천 원 정도? 이천이십 년도에 아시아에서 카페 순위 팔십 위래요. 음, 사람이 별로 없네. 나마스테. 아니 아니 아니. 사와디카. 이게 약간 테이블보다는 Hello. 테이블보다는 도란도란 앉아서 얘기하는 분위기? 진짜 아래랑은 분위기가 완전 다른데? 아이스 라떼 one?
This hojicha, not latte.
아, 난 라떼? 아.
You want latte?
예, 예, 아이스 라떼 one.
Okay, you can choose the bean. This all beans.
브라질 있고 콜롬비아. 얼마 전에 네이마르가 왔으니까 브라질 거 먹어야겠다. 브라질 산토스?
Brazil Santos.
예.
Okay.
이게 약간 한국 감성은 테이블에 앉는 게 한국 감성인데, 네, 되게 현지인들 많이 온다고 했는데 아마 저기 계신 분들도 한국 분인 것 같아요. 되게 local, local 사람들 많이 온다고 그랬는데.
여기는 local 사람이 많이 와요.
어.
아직 한국에서 많이 유명하지 않은.
어, 근데 얼마 전에 방송에 나왔던데.
아, 그래요?
네.
새로운 데를 찾아야죠, 이제.
아. <laughs>
저는 항상 한국 사람이 없는 새로운 데를.
음, local 맛집 좀 추천해 주시면 안 돼요?
네. 이 근처에 맛있는 만두집이 있어요.
네. 어, 어디, 어디요?
저희랑 같이 가실래요? 저희 이거 마시고 바로 갈 거예요.
여기에 샷을 부어주시네요. Thank you. 커피는 손맛. 우선 이 커피의 맛은 음, 우선 빽다방보단 맛있어요. 빽다방보단 훨씬 맛있고, 약간 우유에 지방이 많나? 음, 이게 딱 들어오자마자 쓰면서 뭔가 달 것 같은데 삼키면은 안 달아요. 이 안에 드래곤볼이 있네.
입에 잘 맞으시나요?
예, 예, 태국은 지금 한 다섯 번째?
어, 저는 지금 한 칠 년째 여기 거주하고 있고.
아, 그 라, 라부본이라고 아세요? 라부본?
어, 그건 잘 모르겠어요.
라부본이라고 현지인한테 어, 추천을 받았는데 어제 가봤었는데 어, 되게 괜찮던데요?
네.
맛도 있고 가격도 싸고 뭔가 그 local 분위기 진해가지고 여기는 좀 뭔가 중국 분위기가 많이 나네요, 동네가.
음, 그렇죠. 어, 저기 중국계 태국 사람들이 또 많이 어, 여기에서 멀지 않은 곳에 또 차이나타운도.
음, 어, 저, 저 차이나타운 가려고.
네네. 아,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고철들이 많아요? 그 아까 카페 일 층에.
아, 여기는 아마 이, 이 근처에 그런 뭐 자동차 부품이나 뭐 그런 것들을 파는 가게들이 많이 있는데 아마 이것도 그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네. 아, 여기에요?
어, 젊은 친구들이 많이 오는. 네.
만두, 만두 제가 살게요.
아니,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살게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이게 한 판에 어떤, 어떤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저희도, 저는 사실 처음이고 이 친구가 한번 와봤다 그래서 제가 사실 이 친구한테 추천을 해줬더니 먼저 왔더라고요.
네. 아.
사실 저희가 오늘 범죄도시 투를 이따가 볼 예정이라서 가기 전에 좀 배고플 것 같아서.
아. <laughs> 아.
모듬인데 백밭이라고 하네요.
네.
음료 포함해서.
어, 저게 맥주예요, 음료예요?
맥주, 이제 중국식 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자친구분 되게 예쁘시다, 핸드폰에.
아, 여기 또, 예, 현지 여자친구.
어.
아, 현지가 아니라 또 태국 사람이니까.
네. 음. 어, 아니요, 제가 살게요, 제가 살게요.
อ่า
이게 약간 만두에 일본스러운 게 섞인 것 같아요. 이 날치알 같은 게.
오, 맛있는데요? 음, 생각보다 한국 만두하고 똑같진 않지만 그래도.
중국 만두 같아요.
네, 그쵸. 스케줄에 좀 저희가 방해가 안 됐으면 죄송한데, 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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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여기 이렇게 밑그림이 그려져 있고 학생들이 여기 와서 그림을 그리는구나. 여기 주변으로 볼 게 있다고 제가 블로그에서 봤거든요. 여기 주변으로 뭔가 사진 찍을 것도 많고. 짜오프라야강. 짜오프라야강도 뭔가 view는 되게 예쁜 것 같은데 물이 더러워요. 이런 거 떠다니고 골목이 약간 느낌 있는 것 같아. 여기엔 이렇게 그림이 많네. 음, 붙인 거야, 그린 거야? 그치, 붙인 거야. 아, 블로그에서 보던 게 이거구나. 보통 이 딱 배경으로 사진을 많이 찍더라고요. 빰, 빰, 빰. Come back later. Thank you. 이거 먹으러 왔어요, 이거. 예전에 먹었던 건데.
ใช่ไหมมาใหม่รอคิวด้านในเลยครับมาเลย
여기는 다 필요 없고. 랏나?
ราดหน้า
랏나? 예, 랏나 one.
Coconut. Fresh coconut, fresh orange.
아, no, no, it's okay. 여기 골목에 백종원 아저씨가 다녀간 두 군데가 다 있어요. 여기가 란나집이고 저기 옆으로 가면은 무사테라고 돼지고기 꼬치가 있는데 이 란나를 먹고 이 무사테까지 먹을 거예요. 이 차이나타운에서 먹었던 것 중에 란나가 제일 맛있었거든요. 되게 기대돼요. 거의 한 삼 년 만에 먹는데 뭔가 약간 추억여행 같아. 와, 온다 온다 온다.
นั่นนะครับ
예, 예. 와, 와, 되게 실한데? 예전보다 더 커진 것 같아. 양이 많아진 것 같고. 이게 태국식 울면이라고 하는데 그냥 해물 누룽지탕 생각하시면 돼요. 어, 맛있어. 예전 맛 그대로예요. 해물 누룽지탕. 고소하고 부드럽고 새우. 음. 음. 어, 시금치 같은 것도 되게 부드러워요. 이 랏나 이 맛이 맥주랑도 잘 어울리고 소주랑도 잘 어울리고 와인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Thank you. 아, 아, 으아. 와, 시원하다. 랏나 하이라이트. 또 이거 찢어 먹는 게 엄청 맛있습니다. 이거 먹으려고 란나를 먹는 거예요. 음, 진짜 맛있어. 와, 태국은 진짜, 방콕은 진짜 미식의 도시야.
พี่สักสิบบาทพี่หนูขอพี่ไปกินข้าวกินยาตอนเย็นหน่อยนิดนึงค่ะขอพี่สักสิบบาทเดี๋ยวขอพี่ไปกินข้าวไปกินยาไปแจ้งน้ำใจพี่แผลพี่ทำอะไรนิดนึงหนูโมโหพี่ค่ะตีห้าหกโมงยังไม่ได้กินยาเลยขอบคุณมากเลย
아, 여기 무사테 집은 아직도 만석이네. Waiting을 해야 되나? 아, 이게 꼬치당 이 구십 밧?
Yes.
아, 꼬치 개수고 가격인데, 아, 어디 있어? 사십팔 번. 와, 여기 맛집이네. 사람, 사람 가득 찼어. 아, 아, 이렇게.
Yeah, yeah, nice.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Okay, yeah. Good.
Thank you. Thank you. 이게 생각보다, 근데 이게 구십 바트인데 구성을 보면은 어, 가격에 맞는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작아서 한 입에 쏙 들어가요. 꼬치도 베이스가 단데 소스에 약간 버터 땅콩이 들어가서 굳이 안 찍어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느끼할 것 같아요. 그치, 이렇게 씹는 맛이 있어야지. 음, 고추. 오, 고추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Beer? Beer? No beer?
Go to seven eleven.
아, 세븐일레븐?
Yeah, yeah.
Now come back.
Okay, okay.
품격 있게. 하이네켄. 어, thank you. Thank you. 진짜 굳이 소스 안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 아, thank you, thank you. 왜 이러지? 왜 나한테 환대를 해주시는 거야? 솔직히 더 시키고 싶은데 기다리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추가해도 되는지 모르겠어. 옆에는 네 명이서 스무 개 먹었는데 난, 난, 나 혼자 스무 개 먹어. 어, thank you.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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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Okay, thank you, sir.
네.
Thank you, thank you, sir.
Thank you. 이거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Delicious.
ยิ่งฉันใกล้
여기 전에 왔던 데인데 여기서 그냥 맥주 한잔 해야겠다. 와, 여기 여전히 분위기가 좋군. 그치. 이 분위기에 밥을 먹고 이 분위기에 술을 마셔야지. 카오산에 갔을 때 진짜 사람 많아진 거 보고 되게 설레고 기분 좋았거든요. 아, 이제 끝나는구나. 이제 끝나서 예전, 예전으로 다시 돌아오는구나. 되게 설렜는데 뭔가 오늘 차이나타운 가서 오늘 차이나타운에서 사람 많아진 거 보고 아, 아 내가 뭔가 잊고 있는 거를 빵 하고 알려준?